기마 잠깁니다. 면포하고요. 기마도 올라가고. 아, 여기 올리시네요. 오. 차가 가서 양차 합세 한번 가볼게요. 상이 나와도 늦었죠. 먼저 가고요. 아, 마로 막는다. 근데 포 이렇게 하면 되는데. 마로 막을 수 있는데요. 이게 졸 하면은 잡히잖아요, 포한테. 차가 와서 지킬 수는 있는데. 상이 올라왔고요. 일단은 잡아주고 차 가라고 하고요. 근데 상이 갈 곳이 없어요. 피할 곳이 없습니다. 차 이제 피하면은 상 잡히죠, 그냥. 잡고 열면은 그냥 병 잡으면 되고요. 사 한번 올리고요. 여기 잡겠다. 이렇게 해줄까요? 마 올라가서 양득하겠다고 하고요. 차가 와서 막을 수 있고요. 차가 이렇게 오나요? 이렇게 오면은 차가 와서 막았고요. 여기 이렇게 붙여올 수 있네요. 붙여오는 거 되고 포 넘고요. 또 붙이면은 일단은 피할게요. 포 넘고 아, 말을 잡겠다.
바로 잡으면은 잡고 차로 잡을 때 잡고 잡고 마가 여길 잡으면은 차로 잡겠죠. 그죠? 마로 잡으면 차로 잡는데 미는 거는요, 상으로, 근데 옆으로 올 수 있으니까 먼저 차를 달라고 할게요. 옆으로 가서 양득을 막아야 되는데 옆으로 못 가잖아요. 지금. 이쪽 오나요? 이쪽 와서 대를 하나요? 여기도 있고요. 여긴 못 가고요. 마한테 잡혀. 여기도 못 가고. 여기 있는데 여기도 넘어가면은 그러니까 여기 와서 대를 하자고 하는 게 좋아 보이네요. 그죠? 잡고 마까지 잡아주고요. 네, 기권을 하셨습니다. 점수 차가요 한 9점 정도 나네요. <laughs> 못 돌아가게 못 막죠. 이렇게 보니까. 근데 이러면 이거 잡아도 되고요. 차가 붙긴 하겠네요. 근데 차가 붙어도 이렇게 가라고 먼저 할 수 있고요. 뭐 이 정도 오면 차 달라? 또 오나요? 포 달라고 오는데 막을 것 같긴 하고 잡는다. 뭐 어쨌든 마가 잡혀가지고요. 장기는 끝이 났습니다. 기마장기였고요. 중앙 병을 보통 옆으로 하거나요, 이쪽으로 붙이거나 <laughs> 좌우로 많이 움직이는데, 좌우로 많이 움직이는데 올렸습니다. 또 올렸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차가 올라가면 보통 차가 나가서 지켜준대요. 길을 막고 있잖아요. 두 개가 이렇게 왔는데 여기를 잡았을 때요, 마가 내려와서 한번 지킬 수는 있죠. 그럼 이렇게 하고, 그럼 차가 와서 또 마를 지킬 수 있는데 여기에서 이런 수는 되죠. 그 다음에 잡겠다. 근데 여기 올라오면은 이렇게 잡으니까 올라올 것 같진 않은데 뭐 다시 빠지면은 이렇게 돌아가면 되고요. 마가 내려와서 지키는 수도 있었는데 상이 올라왔어요. 근데 상이 올라오면 잡을 때 여기를 같이 잡으면요, 상이 갈 곳이 없습니다. 여기 병이 없으면은 이런데 그냥 공격을 하고 교환하면 되는데요. 다 막고 있어가지고 이 정도인데요. 여기 가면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마 잡히죠. 말을 지키려면은 이런 식으로 지켜야 되는데 형태가 너무 안 좋아지죠. 그러면은 마장 부르고 보통은 이쪽으로 갈 텐데 이렇게 가면은 또 결국에는 마가 올라오긴 해야 될 겁니다. 마로 잡으니까. 근데 올라오면은 또 바로 잡히니까요. 궁중마 정도 해야 된다, 이런 결론인가요? 상이 잡히고 이러면 또 너무 또 모양이 흐트러지죠. 상 잡히고 차가 여기 잡는 건 있는데 전 뭐 포달라고 한번 갈 수 있고요. 그런 것도 있고 상이 가서 이쪽에 가면 마마 걸리네요. 그러니까 이 마가 지금 못 움직이는 상황이니까요. 뭐 차가 이런 식으로 오면은 이렇게 가서 포달라고 한번 하고요. 포가 어디 뭐 넘으면은 상이 가서 마달라고 하고 이렇게 되니까 형태가 안 좋아집니다. 일단 피했고요. 포를 달라고 해서 다시 차를 달라고 하고 상을 잡고 4 한번 올려주고. 근데 지금 4 올릴 필요 없고요. 여기부터 잡았어야 되는데. 근데 이렇게 4가 내려와 있으면요, 이게 습관적으로 올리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더 중요하죠. 여기 잡는 게. 이러면은 차가 와서 지켜야 되고, 그러면 또 따라가죠. 만약 올려서 길을 막으면은 그냥 잡아도 됩니다. 여기를 잡았어야 되는데 살을 올리고 이제 마의 길을 막은 후에 차가 여기 자꾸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양득하겠다고 이제 가니까 차가 와서, 그러니까 제가 늦었죠. 미리 했어야 되는데. 넘고 가고요. 한번 붙여주고 이제 제 생각에 이쪽으로 붙인다는 것 같죠. 마가 피하면서 차를 달라고 했을 때 차가요. 여기는 못 가고요. 마한테 잡히고요.
여기는 갈 수 있지만 뭐 그러니까 이쪽하고요. 여기 끝에 두 군데 갈 수 있죠. 뭐 여기도 올 수 있는데 여기는 안 올 거예요 아마. 왜냐면 이렇게 하면은 또 쫓기니까. 이렇게 가면 여기도 잡고요. 아, 여기 못 오죠. 마 있어서. 그래서 대를 하자고 해서 하고요. 잡고 이걸 잡으면 포한테 마가 잡혔으니까요. 안 잡아야 되는데 그러면은 뭐 안 잡으면은 문제가 이 차가 여기 또 잡는다는 거예요. 여기는 뭐 밀 수 없고요. 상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잡으면서 마 잡히면서 장기는 끝이 납니다.